선생님.
네?
어디 가세요?
급식소요.
I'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 I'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 a live wire. Ain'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 Just give me my crown, let the king take his throne.
급!
급하다 급해.
식!
식사하러 가야지.
소!
소중한 우리 솜터에서.
오.
급하게 드시지 마시고
식!
식사하실 때
소!
소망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급하게
급하게 식!
식사하면
식사하면 소!
소리 없이 체한다.
소리 없이 체한다. 오.
그분들과 함께 식사를 즐겁게 하면은
식! 소!
소타는 음식이라도 건강에 좋습니다.
아. 네. 급!
급식소에서 대화할 때는 식하게
식! 소!
소근소근.
오.
Are you ready?
오케이.
급!
급하게
식!
식전이라 소처럼 먹겠습니다.
소! 공봉 교장선생님도 피해갈 수 없다. 박수! 교장선생님, 오늘 급식소 삼행시 출발하겠습니다.
예. 예.
Are you ready?
예.
급!
급하게
식!
식사를 하시면 소화불량 걸려요.
소! 와!
네네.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급!
급 다이어트 할 때 식사는
아, 식! 식사는 소!
소량으로만.
아.
급식은
급식은 식!
식상하지 않고
식상하지 않고 소!
솔찬히 창의적이게.
오. 자, 급식소 삼행시 준비되셨습니까? <laughs> 자, 급!
겁나게 맛있습니다.
겁나게 맛있습니다. 식!
식사로 많이 하세요.
네, 소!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왜 하고 있습니까?
아이고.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 여기 너무 어둡다, 근데.
1분만.
그래도 국어쌤인데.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렇지, 그렇지. 국어쌤이신데. 급,
급한 소식을 전하게 됐습니다.
식,
식사하십니까?
소.
쏘리.
<laughs> 됐나?
예.
자, 간다, 병지.
반응해라. 예.
급,
급식소 영양사쌤 식사량이 소보다 많다.
식, 소. 오. 자, 간다.
아니, 급식소 너무 어려워요.
자, 간다. 1학년 종빈이 간다. 급,
급식소에 식사를 하러 왔는데 소고기가 없어서 아쉽다.
식, 소, 오,
급식 아주머니가 식사를 맛있게 만드는 주문.
식, 소.
소리소리 마소.
자, 간다. 급.
선생님 잠시만요. 생각해 볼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제가 안녕, 안녕.
예.
자, 갑니다.
예.
급,
급하게 와서
오, 식, 네, 소.
식사를 해도 소화가 잘 됩니다.
아, 안녕. 급식소 삼행시. 급, 급. 자, 간다. 급,
급식소는 식사하는 소중한 공간.
오, 식, 소, 오. 자, 급,
겁나게 맛있는 식당이 있습니다.
식, 소,
소개도 될까요, 진주 외고?
오.
안녕.
안녕. 급,
급식소에서
오,
식사하는
오, 소.
소디석.
자,
김무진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오, 급,
급하게 말할게.
오, 식.
식사는 했니?
<laughs> 자, 소. 오. 자, 급,
급식소에 왔어요.
식,
식사하러 왔어요.
소.
소고기도 먹고 싶어요.
아, 급식 지도 중이신가요?
밥 먹으려고.
아, 밥 드시려고. 아, 나 또 지도 중이라고. 자, 우리 귀여운 2학년들. 안녕. 자, 2학년 여학생들. 자, 갑니다. 급.
뛰어가는 떡볶이 앞에서 소중한 구독과 좋아요.
자, 간다. 자, 급식소. 자, 삼행시 갑니다. 급,
급식소
식,
아, 식사하는데.
소.
소곤소곤 얘기하기.
아, 잘했다. 혜진아.
한 입에 다 먹기.
오케이, 한 입에 다 먹기. 먹방 가자. 아, 급,
급하게 먹는데 식도에 막혀서 소리 없이 죽었다.
식, 소. 아니, 선생님, 왜 이렇게 불편한 자세로 식사를 하십니까?
항상 운동을 생활하고 있습니다.
아하. 평소에도 밥을 이렇게 드시나요?
네, 평소에 항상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불편하지 않으세요?
전혀 안 불편합니다. 한 시간씩 먹고 있습니다.
이 자세로 한 시간을.
우리 학교 급식 진짜 맛있어요. 네.
이 근육의 비결이 뭡니까?
우리 학교 급식 아닐까요?
チャンネル登録いいねお願いします。